발할라, 죽음 뒤의 영광인가? 북유럽 신화에 숨겨진 진실. 전사들이 죽으면 발할라에 간다. 하지만 발할라는 단순한 전사의 천국이 아닙니다. 북유럽 신화 속 발할라가 갖는 상징과 진짜 의미는 현대인에게도 깊은 통찰을 줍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발할라의 기원부터 오딘의 목적, 라그나로크와의 연결까지 신화 속에 숨겨진 인간 존재와 죽음, 명예의 철학을 이야기합니다. 죽은 전사들은 발할라에 간다. 북유럽 신화를 좋아하는 분들이라면 한 번쯤 들어봤을 이 말. 하지만 발할라는 단순한 전사의 천국이 아닙니다. 그 안에는 삶과 죽음, 명예와 희생에 대한 북유럽인들의 깊은 철학이 담겨 있습니다. 발할라는 오딘의 전당. 용맹하게 전사한 이들만 입장할 수 있는 신성한 장소로 거기서 그들은 매일 싸우고 밤에는 함께 축제를 벌입니다. 그리고 이 모든 것은 단 하나의 목적을 위해 존재하죠. 바로 라그나로크? 북유럽 신화의 종말입니다. 오딘은 발할라에서 최정예 전사들을 모아 언젠가 찾아올 거대한 전투에 대비하고 있습니다. 발할라는 결국 죽은 자의 안식처가 아닌 전투의 전초기지인 셈입니다. 그렇다면 왜 오딘은 굳이 죽은 자들을 불러 모으는 걸까요? 그 이유는 북유럽인들이 믿었던 세계관에서 찾을 수 있습니다. 그들은 세상이 언젠가 반드시 멸망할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중요한 건 그 순간까지 어떻게 싸우느냐였습니다. 그래서 발할라는 죽음 이후에도 전사로서 살아가야 하는 명예의 상징이 되었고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는 북유럽 전사들의 용기를 만들어냈죠. 여기서 주목할 점은 죽음을 영광으로 받아들이는 태도입니다. 발할라는 죽음을 끝이 아니라 의미 있는 지속으로 본 세계관의 표현입니다. 요즘 우리는 죽음을 회피하고 두려워하죠. 하지만 북유럽 신화는 묻습니다. 그 죽음은 스스로 자랑할 수 있는가? 발할라는 전사가 죽음 앞에서 보여준 명예, 용기, 희생을 기리는 장소이며 현대인에게도 어떻게 살아가고 어떻게 마무리할 것인가에 대해 질문을 던집니다. 여러분은 어떤 발할라를 꿈꾸시나요? 신화는 과거의 이야기가 아닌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에게 보내는 메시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 다음 이야기에서 만나요.